자, 사이즈도 만나보자. 파일 여러 장 다 뽑았거든요. 사이즈가 나와서 이제 폐합시키려고 이제 준비합니다. 부디 폐합이 잘 돼야 될 텐데 한 방에. 폐합할 때 제일 기본이 뭔지 알죠? 코너 파일 네 개 중에 제일 짧은 거를 따로 꼼, 꼼쳐놔야 돼요. 꼼쳐놓고 그걸 갖다가 폐합을 해야 돼. 저게 신호가 되는 신호가 저게. 자, 밀면은 파일이 이렇게 돌아가. 밀면은. 근데 땡기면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 근데 밀면서 파일을 밀으래. 절대 저거는 안 되는 그거예요. 어렵게 한다. 사장님, 밀면은 파일이 절로 돌아가. 근데 밀으라고 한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안 돌아가. 땡기면은 파일이 이렇게 돌아가. 그런데 사장님이 계속 신호를 계속 밀으라 이러잖아. 안 돌아간다고. 그래봤자 암만 신호 줘봤자 안 돌아가 파일이. 그러면 예. 아, 이런 거는 얘기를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싸움나. 폐합이 맞아야 될 텐데 좀 살짝 옆, 옆으로 좀 당겨야겠다. 파일이 좀 안 맞네. 안 돌아간다니까. 어거지로 하고 하긴 하는데 지금 이러면 내 한마리 스윙보다 물이 겁나 많이 가.
자, 장비는 입고 폐합은 어떻게든 꽂아질 끼고 한 방에 되기를, 재천공 안하고 한 방에 되기를, 한 방에 되기를, 한 방에 되기를. 아, 네. 처음 해보나. 아이고, 우리 아이씨들 어렵게 한다. 리다로 살짝만 일어서 맞추면 돼. 끌어갔다가 탑을 할 때 넓은 거는 넓어지면은 힘들어. 근데 좁은 거는 박혀요. 지금 좁아가지고 살짝 밀어주면 돼. 제일 좋은 거는 산소를 옆볼때기 살짝 따갖고 딱 하면 제일 좋은데 산소가 저 멀리 있네. 물론 저 사람들 말도 맞아요. 저, 저분들 말도 파일을 뽑아갖고 뭐 해갖고 그럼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 쉽, 쉽게 가는 게 제일 좋아요. 그냥 리다 있는데 리다를 한번 밀어주면 되는데 쉽게 가야지. 쉽게. 뭐든지 쉽게. 왜 저기를 밀지? 밑에 십팔 밑에 밑에 걸 밀, 밀, 밀지.
됐다. 그래, 이렇게 쉽게 하면 그거 갖다가 그걸 다 뽑아라 그래. 그래도 밥만 먹고 팔만 박는, 밥만 먹고 하는 일이 우리 일인데, 그래도 이쪽으로는 좀 내가 좀 저분들보다 조금 더 전문가 아니겠습니까? <laughs> 쉽게 되잖아. 안, 밑에가 넓으면은 파일이 벌어지면서 박히니까 엄청 힘들거든요. 근데 살짝 좁잖아? 그럼 비집고 들어가. 잠깐만, 이거 좀 안, 안 박힌, 안 박힌 거 아이가? 이겼네. 이래서 코너 파일 폐합할 건을 염려해서 제일 짧은 파일을 꼭, 꼭 치놔야 돼. 대신 박힌 바뀔 때까지 집어넣는 거라. 이제 짧으니까 그림도 줘야 되니까. 그래서 밥만 먹고 우리는 이것만 하는데 쉬운 방향을 제시해줘야지. 이렇게. 웬만하면 그냥 지켜볼래 했는데 하자는 대로. 그러면 오늘 종일 오후까지 넘.